남태령의 우리 국민들이 결국 승리해서 경찰은 후퇴했습니다. 이게 중요한 의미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. 첫째는 한덕수가 완전히 저쪽으로 붙은 게 확실합니다. 한덕수가 지시했다면 금방 풀렸을 텐데 이건 확실하게 용산, 국짐과 함께 하겠다는 시그널로 저는 판단합니다. 둘째는 민심입니다. 이건 지지율로도 나오기 시작하지만 이번 내란으로 얼마나 바닥 민심이 격노했는지 결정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저들이 쓸 꼼수를 너무 일찍 걸렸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권성동의 발언을 보니까 국짐과 한덕수의 전략이 보입니다. 그리고 뒤에서는 국짐과 한덕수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줄 한방 보고드립니다. 권성동은 오늘 긴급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3명의 헌법재판관 추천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시 즉시 저희는 권한쟁의 심판을 헌법재판소에 제소해서 법적으로 다툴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건 이미 헌재 판단이 나왔기 때문에 시간을 끌려는 전략이지만 결국 나중에 헌재 재판 기류에 대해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통과시킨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. 문제는 바로 내란 특검입니다. 권성동은 권한대행의 제2요구권 행사는 헌법만 고려해 결정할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. 네, 국짐이 윤석열을 지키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닙니다. 지들도 공범이니까 윤석열을 마지노선으로 버티는 것이죠. 그래서 선관위도 공범이란 현수막을 허용한 겁니다. 그러나 권성동의 메시지는 결국 특검에 대해 거부권을 쓰라는 것인데 제 생각에는 이거 쓸 것 같습니다. 이미 얘기가 된 것 같고 김건희 특검이야 정권 교체 뒤 즉시 가동해도 문제가 없지만 이 내란 특검은 하루라도 빨리 가야 하는데 오늘 김용민 의원의 인터뷰를 보면 민주당도 헌재 재판관 임명 넘어가면 즉각 탄핵시킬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차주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영상 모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적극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했으니까 자, 이거는 31일까지 기다리지 말고 지금 빨리 결정을 해라. 당신 압박을.
압박을. 예.
안 그러면은 우리 당신이 아닌 것 같으면은 빨리 다음 선수한테 최상목 부총리한테 넘겨줘서 거기서 판단을 받고 여기서 만약 하면은 당신은 정말 큰 죄가 되니까 그 각오를 하고 하든가 아니면 여기서 빨리 결정을 해라.
음.
이렇게 압박하는 것도 안 찍을 거면은 우리 바로 탄핵 지금 절차를 들어가겠다라고 압박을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음. 전략일 수 있다.
그래서 민주당에서 이 부분을 전략을 잘 짜야 될 테고 어쨌든 간에 시간이 그러니까 지금 하루가 좀 막 하루에 하루 상관이에요.
음.
왜냐하면 어느 기관이든 구속하면 20일 내에 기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특검이 기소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구속기간 전에 특검이 출발을 해야 되는데 못할 가능성이 지금 있는 것 때문이잖아요.
예. 음. 음.
예를 들어서 만약에 다음 주 일주일 뒤에 그럼 27일, 28일 이때쯤에서 공수처에서 윤석열을 체포를 했다.
네. 음. 신병을 확보한다. 네.
그럼 29일쯤에서 자, 우리 영장 쳤어. 그러면 29일부터 20일이면 언제야? 한 1월 한 20일쯤에 그 기한이 데드라인이 거기잖아요.
이제 예.
네, 공감합니다. 사실 한덕수는 이미 선을 넘었습니다. 특히 오늘 오마이뉴스 보도에는 공기업 사장까지 임명하려는 꼼수를 쓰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25일 뒤 윤두창이를 체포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 20일 뒤 기소, 이런 문제 이거 일단 뒤로 미루고 빨리 구속시켜서 힘의 균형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정치권에 확실하게 보여주고, 그래서 특검을 빨리 출범시키는 코스로 가야 합니다. 특검이 출범하면 수사 자료를 그네 시절처럼 헌재의 참고 자료로 넘길 수 있고, 결국 기각이 될 수 없을 정도의 내란 증거는 차고 넘치기 때문에 윤석열의 지연 전략도 끝입니다. 민주당이 이 부분에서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길 부탁드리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